하, 액션!
그 정도. 내 집 마련했다며? 내 집 마련했다며? 어이, 고생 많았다, 야! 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입주 시작하면 청소할 업체에 안전 방충망 해야지. 말해야지. 네. <laughs> 다시 할게. 입주 시작하면 청소할 업체에 안전 방충망 해야지. 줄눈, 단열, 줄눈. 예.
원준아, 너 내려가.
그냥 저장 치우셔도 돼요.
네.
할 수 있어. <laughs> 다 했다. 입주 명장으로. 다 모아놨네. 우와. 아이고, 이상하다, 그죠? <laughs> 야, 다 모아놨네. 어? 와. 입주할 때? 광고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스태프분들이 너무 이렇게 분위기를 이렇게 잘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만들어 주셔갖고 이렇게 웃으면서 재밌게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. 이 광고가 잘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입주명장 회사가 더욱 날로 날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사장님 대박나세요. <laughs> 입주명장 화이팅!
시스. 자, 카메라 렌즈 다 보이시죠?
대박나세요. 감사합니다.
드디어
입주 청소부터 줄눈, 베란다 칠, 방충망. 아이고, 또 시작이다.
빠져먹고 또
여기 다 있네. 우와. <laughs> 와. 야, 이것도 있네. 오. 야, 이거 하면 돼. 아, 이거 하려고 그랬잖아, 우리.